6번 보면 x는 3 플러스 i분의 3 마이너스 i일 때 x 마이너스 x분의 1의 값은 하고 물어봤습니다. 자, 그럼 얘를 가지고서 우리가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서 해야지 이 식이 좀 편하겠죠? 자, 그럼 x는 3 플러스 i분의 3 마이너스 i면 뭐 해야 되겠어? 당연히 실수화 얘를 해줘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9 하고서 마이너스 i제곱 뭐라고 했어? 1. 자, 그 다음에 여기 전개해주면 3 마이너스 i의 제곱이죠? 앞에 거 제곱하면 9, 뒤에 거 i의 제곱 마이너스 1이죠? 2 땡땡 마이너스 6i. 자, 따라서 10분의 8 마이너스 6i니까 얘는 5분의 4 마이너스 3i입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x 마이너스 x분의 1이니까 대입해주면 5분의 4 마이너스 3i 마이너스 역수하면 4 마이너스 3i분의 5죠. 자, 그러면 얘를 정리해주면 되겠네요. 그래서 여기다 4 플러스 3i를 분모 분자에 곱해줍니다. 자, 그럼 여기가 16 플러스 9가 돼요. 제곱 플러스 제곱이니까 그럼 25 분의 5 곱하기 4 플러스 3i니까 약분하면 5분의 1이죠. 자, 따라서 얘는 어떻게 돼요? 5분의 4 마이너스 3i 마이너스 4 플, 아이고, 5분의 4 플러스 3i 이렇게 됩니다. 자, 따라서 계산하면은 5분의 하면서 얘랑 얘랑 지워지면서 마이너스 6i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래서 4번입니다.